RPM AUTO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스쿠터, 모터홈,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련되고 대담하며 미래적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전혀 예상치 못한 녀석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한 조각입니다. 현실이 되어가는 새로운 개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2026 GV90, GV90이라는 이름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은 조용히 입소문만 돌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유출도 없었고 과장된 티저 영상도 없었죠. 그저 몇몇 소문들 뿐. 그런데 오늘 드디어 그 진실을 여러분과 함께 공개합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처음 봤을 때 이 차는 요란하게 주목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는 순간 시선을 빼앗깁니다. 날카로운 선이나 과한 장식은 없습니다. 대신 매끄럽고 유려한 곡선이 바람을 타고 흐르듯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느껴지는 디자인이죠. 다른 SUV들이 애써 튀려는 모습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전면부는 매우 미래적입니다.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는 라이트 스트립, 전통적인 그릴은 없습니다. 그 대신 부드럽게 빛나는 패널이 차량의 전원을 켜면 은은하게 빛을 내며 EV임을 알려줍니다. 대시보드 맞습니다. GV90은 완전 전기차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EV가 아닙니다. 차세대 모듈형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초고속 충전과 1회 충전으로 700km 이상 주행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공식 수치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비밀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GV90은 누구도 따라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버튼도 없고 시선을 어지럽히는 장식도 없습니다. 깔끔하고 조용하며 절제된 미니멀리즘, 마치 움직이는 고급 호텔 같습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 과시하는 듯한 사치는 없지만 은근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세이프티. 실내 분위기를 완성하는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는 거의 차량 너비만큼 넓게 펼쳐진 디지털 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진 모습은 마치 개인 라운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GV90은 단순한 외형이나 편안함을 넘어서 존재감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기 SUV가 아닙니다. 풀사이즈 3열 SUV이며 공간 하나하나에 깊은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2열은 독립식 캡틴 체어로 되어 있고 다리 받침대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3열도 단순한 보조석이 아닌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진짜 좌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큰 비밀이 등장합니다. GV90의 진짜 매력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단순히 음성 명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운전자의 행동 패턴을 학습합니다. 자주 가는 장소, 좋아하는 온도, 장거리 운전 시 선호하는 휴게소까지 파악해 맞춤형 제안을 해주죠. 심지어 혼자 운전할 때 자주 듣는 팟캐스트까지 기억하고 재생해줍니다. 그리고 주행 성능, 듀얼 모터 기반의 AWD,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 토크 벡터링 기능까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심 속 정체 구간이든 고속도로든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에 맞춰 최적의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아직은 공식 발표가 없습니다. 고성능 SUV일까요? 럭셔리 패밀리카일까요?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아닌 새로운 장르일까요? 아마도 그 모두일 수 있습니다. 혹은 그 어떤 것도 아닐 수도 있죠. 그것이 바로 GV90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차량을 단순한 EV가 아닌 하나의 선언으로 만들어주는 이유입니다. 요즘 많은 자동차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GV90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깊이 고민한 뒤 조용히 앞으로 나아간 모델입니다. 가격, 출시일, 상세 사양, 아직 아무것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일부러일지도 모릅니다. GV90은 가장 시끄러운 모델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자신에게 다가오게 만듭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한 차량이 아닌 진정한 미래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채널을 계속 주목해주세요. 새로운 정보가 나오는 대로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RPM AUTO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함께 GV90의 진짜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